온도, 습도, 불쾌지수 데이터 OLED 출력하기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라이브러리를 추가하는데, 첫 번째 라이브러리의 경우에는 온도의 특수 문자와 그리고 글씨체, 그리고 글씨의 크기 등을 표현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라이브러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디에이치티에이치는 온습도 센서를 작동시키는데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되겠습니다. 이 두 라이브러리를 먼저 추가를 해주고, 온습도 센서의 핀과 디지털 핀과 그리고 온습도 센서의 타입을 먼저 정의를 해줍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오엘이디에 대해서 오엘이디를 사용하기 위해서 규격에 대한 이런 선택을 먼저 실시해 줍니다. 다음으로 DHT 초기화를 해주는데, 온습도 센서의 초기화를 해주는데, 초기화를 할 때에는 제어핀과 그리고 온습도 센서의 타입을 매개 변수로 해서 초기화를 시켜줍니다. setup 함수 안에서는 DHT begin이라는 함수를 호출하게 되는데, 이 begin에서는 DHT 온습도 센서를 사용하는데 핀에 대한 설정을 해주게 됩니다. 다음으로 루프 함수를 살펴보면, 먼저 온도와 습도, 불쾌지수 데이터를 오엘이디에 출력하기 위해서는 먼저 온도와 습도 그리고 불쾌지수 데이터를 변수가 저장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각 변수에 저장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 변수를 활용해서 오엘이디에 출력해주는 그런 과정으로 프로그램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따라서 먼저 DHT read humidity라 해서 습도 값을 읽어옵니다. 습도 값을 읽어와서 왼쪽에 있는 변수에 저장을 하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온도 값을 읽어서 왼쪽에 온도 변수에 저장을 해줍니다. 이렇게 습도와 온도 값이 정해지면 이 두 값을 이용해서 불쾌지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불쾌지수 공식에 따라서 해당 데이터들을 적절하게 사용을 하면 이제 불쾌지수가 구해지고, 불쾌지수 데이터는 DI 변수에 저장하게 됩니다. 만약에 온습도 센서가 온도와 습도 값을 제대로 읽어오지 못했을 경우에는 루프 함수를 종료시키기 위해서 return이라는 명령어를 사용하게 됩니다. 자, 이러, 이와 같이 이까지 정상적으로 이루어졌다고 하면 다음에는 오엘이디에 출력하는 과정만 남았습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처음에 저희가 추가를 했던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는데 이 라이브러리 같은 경우는 자, 페이지를 따라서 루프문이 돌아가게 됩니다. 따라서 첫 번째 페이지부터 마지막까지 돌아가게 되는데 이 마지막까지 돌아가기 위한 while문의 조건은 next page입니다. 즉 다음 페이지가 있으면 do에 있는 내용이 실행된다는 것이고, 자, 마지막 페이지, 즉 다음 페이지가 없을 때까지 해당 do, do 안에 있는 내용이 더 계속적으로 실행되는 구조입니다. 처음부터 살펴, do 안의 내용을 살펴보면 먼저 폰트에 대해서 설정을 해줍니다. 여기서는 여러 가지 폰트가 있는데 크기는 십사 정도의 폰트 크기를 가진다는 것을 의미하고, 그리고 다음에는 set print pos입니다. 포지션인데 해당 부분에 어, 데이터를 어느 부분에 출력을 시킬 건지 이제 위치를 설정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엑스축은 오, 와이축은 이십인 지점에 출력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자, 출력하는 데이터는 온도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온도 데이터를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출력하겠다는 의미이고, 자, 온도 데이터에서는 저희가 기호를 도시를 표현합니다. 도시를 표현하는데 어, 저희가 C를 표현할 때는 알파벳 대문자 C를 사용해도 되는데 여기서 도를 표현할 때는 사실 키보드 상에서는 특수 문자가 없기 때문에 여기 해당되는 유팔지라는 라이브러리에서 특수 문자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도라는 특수 문자의 기호가 X, 영엑스비오가 됨, 비영이 됩니다. 비영을 치면 특수 문자 도가 출력되는 형태입니다. 따라서 이 두 문자를 통해서 도씨가 출력이 되는 것이고, 자, 요 위에서 온도에 대해서 출력을 했으면 다음에는 습도를 출력해야 됩니다. 자, 습도는 온도값과 비교를 했을 때는 와이축은 똑같습니다. 와이축은 똑같고 엑스축이 칠십인 자리, 즉 오른쪽으로 더 위치하, 위치하여 습도값을 출력하겠다는 것입니다. 습도값을 출력할 때는 온도와 마찬가지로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출력을 하고 습도 기호는 퍼센트도 같이 출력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불쾌지수 데이터를 출력을 해야 되는데 어, 해당 실습에서는 온도와 습도 데이터보다는 불쾌지수 데이터가 더 중요한 데이터이기 때문에 온도 습도보다는 조금 더 큰 포인트, 큰 폰트, 폰트의 크기를 이십으로 잡았습니다. 더 크게 출력을 하도록 이렇게 설정을 했고, 그리고 불쾌지수의 출력 위치는 어, 오엘이디의 가운데 지점을 설정했습니다. 사십, 오십오 정도, 정도 되면 가운데 지점이 되겠습니다. 예, 가운데 지점에 불쾌지수 데이터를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출력해라는 것입니다. 자, 해당 부분이 계속적으로 왼쪽에서부터 어, 오엘이디 같은 경우는 여덟 개 페이지 정도 됩니다. 그래서 왼쪽이 첫 번째 페이지고 가장 오른쪽으로 이제 계속적으로 이동하면서 해당되는 데이터들이 이제 출력되게 되는 것입니다.